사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먹고 살기 점점 어려워집니다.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는 세상입니다. 병신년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 혹시 요즘 금전적인 흐름이 답답하게 느껴지시나요? 아무리 노력해도 기대만큼의 결과가 나오지 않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계속 생기는 경험을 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을사년 기묘월에는 원숭이띠 선생님들의 재물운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세 가지 띠가 있습니다. 이 띠들과의 인연을 잘 맺으면 막혀있던 금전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열리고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소원 댓글 하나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병신년 원숭이띠로 태어난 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즉 을사년 기묘월에 금전운을 가져다줄 귀인 띠 세 가지를 사주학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이 시기는 병신년 원숭이띠에게 재물운이 어떤 흐름을 그리며 다가올지, 그리고 그 흐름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귀인띠가 누구인지 알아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사주는 단순히 운명의 단편을 보여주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소중한 인연을 찾아내는 지혜로운 길잡이 같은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번 달에 주목할 만한 띠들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면서 그들이 왜 금전운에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는지, 또 어떻게 그 기운을 잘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길고 자연스럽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을사년 기묘월의 용띠가 병신년 원숭이띠에게 금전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귀인으로 첫 번째로 떠오릅니다. 용띠는 오행에서 토의 기운을 가진 띠인데 이는 병신년의 천간병, 그러니까 화와 상생관계를 이루며 조화를 만듭니다. 사주학에서 화는 열정과 활동성을 상징하고 토는 그 열정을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기반이 되죠. 용띠가 이 토 기운을 가져오면 원숭이띠의 재물운이 단단한 뿌리를 내리며 꾸준히 성장할 가능성이 커져요. 게다가 원숭이와 용은 삼합이라는 강력한 조화를 이루는 관계라 서로에게 깊은 신뢰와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이입니다. 이번 삼월은 기묘월이라 목 기운이 강하게 나타나는데 용띠의 토 기운이 목을 억제하며 원숭이띠의 화를 안정적으로 뒷받침해 줄 거예요. 예를 들어 천구백오십이 년생이나 천구백육십사 년생 용띠 지인이 돈과 관련된 현실적인 조언을 건네줄 수도 있고 뜻밖의 상황에서 금전적인 아이디어를 제안할 수도 있어요. 이런 만남이 눈에 띈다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귀 기울여 보세요. 용띠의 지혜롭고 힘찬 성향이 원숭이띠에게 금전적인 안정과 기회를 선물할 테니까요. 용띠와의 인연을 이번 달에 잘 이어가면 재물운이 땅처럼 든든히 쌓이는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쥐띠도 이달에 병신년 원숭이띠에게 금전운을 북돋아줄 귀인띠로 두 번째 주목할 만한 존재예요.
쥐띠는 오행에서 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이 물이 병신년 원숭이띠의 금을 생겨나게 하는 상생관계를 만듭니다. 금이 물을 만나면 돈과 관련된 흐름이 더 풍부해지고 재물운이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는 토대가 생기죠. 쥐띠는 원숭이띠에게 필요한 생기를 불어넣어 주면서 금전적인 기회를 한층 더 넓혀줄 수 있어요. 특히 원숭이와 쥐는 용과 함께 삼합을 이루는 관계라 서로에게 활발한 기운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기묘월은 목 기운이 강해서 금을 억제할 수 있는데 쥐띠가 물의 기운으로 원숭이띠의 금을 강화하며 균형을 맞춰줄 거예요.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 년생이나 천구백칠십이 년생 쥐띠 친구가 사업에 대한 실용적인 아이디어를 제안하거나 돈을 불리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꺼낼 수도 있어요. 쥐띠는 민첩하고 기민한 성향이 강해서 원숭이띠의 영리한 성격과 어우러지면 금전운에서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가 눈에 들어온다면 망설이지 말고 붙잡아 보세요. 쥐띠와의 협력이 이번 달 원숭이띠의 재물운을 한층 더 생생하게 빛나게 해줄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돼지띠 역시 을사년 기묘월에 병신년 원숭이띠에게 금전운을 가져다 줄 귀인띠로 세 번째 자리를 차지합니다. 돼지띠도 오행에서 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원숭이띠의 금을 생겨나게 하는 상생관계를 만듭니다. 물이 금을 강화하니 돈과 관련된 흐름이 더 풍성해지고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어요. 돼지띠와 원숭이띠는 직접적인 합은 없지만 물이 금을 돕는 상생의 기운 덕분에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삼월 기묘월은 목 기운이 강해서 금을 억제할 수 있지만 돼지띠가 물의 기운으로 원숭이띠의 금을 북돋아주며 재물운을 키워줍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오십구 년생이나 천구백칠십일 년생 돼지띠 가족이나 지인이 투자에 대한 실질적인 조언을 하거나 돈을 굴리는 데 있어 믿음직한 방향을 제시할 수도 있어요. 돼지띠는 느긋하고 따뜻한 성향이 강해서 원숭이띠의 빠른 판단력과 조화를 이루며 재물운을 키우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런 기회가 생긴다면 주저하지 말고 다가가 보세요. 돼지띠와의 부드러운 연결고리가 이번 달 원숭이띠의 금전운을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테니까요. 지금까지 천구백오십육 년 병신년 원숭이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을사년 기묘월에 금전운을 가져다줄 귀인 띠인 용띠, 쥐띠, 돼지띠에 대해 길게 알아보았습니다. 용띠는 토의 기운으로 재물운의 안정감을 더해주고 쥐띠는 물의 생기로 돈벌이 기회를 키워주며 돼지띠는 물의 조화로 금전적인 성장을 뒷받침해줄 수 있어요. 이 세 띠는 각기 다른 매력으로 원숭이띠의 재물운을 빛나게 해줄 귀인들입니다.
용띠는 지혜롭게 돈을 쌓이는 기반을 만들어주고, 쥐띠는 민첩한 아이디어로 기회를 열어주며, 돼지띠는 포용력으로 재물운을 풍성하게 불려줄 수 있어요. 이번 달에 용띠, 쥐띠, 돼지띠 사람들과 가까이 지낸다면 재물운이 대박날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예를 들어 용띠 지인과의 대화에서 돈 관리의 핵심을 깨닫고, 쥐띠 친구의 제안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돼지띠 동료의 도움으로 투자해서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어요. 이들과 자주 연락하고 이야기를 나누며 조언을 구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금전적으로 풍요로운 기회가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은 병신년 원숭이띠에게 재물운이 활짝 피어날 수 있는 특별한 달이 될 수 있어요. 용띠, 쥐띠, 돼지띠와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이 건네는 작은 힌트 하나라도 놓치지 않는다면 분명 돈과 관련된 기쁜 소식이 연달아 들려올 거예요. 이들과 함께라면 재물운이 금처럼 반짝이며 돈이 쌓이는 행복을 만끽할 수 있을 겁니다. 신중하면서도 희망찬 마음으로 이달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운이 대박나는 멋진 삼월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원숭이띠의 기운이 이번 달에 더욱 영리하게 빛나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은 병신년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이 이천이십오년 삼월 을사년 기묘월에 재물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 특별한 띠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결국 운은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운이 흘러도 적절한 인연을 만나지 못하면 금전적인 흐름이 정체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들께서는 본래 큰 복을 지닌 원숭이띠이기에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면 그 힘이 더욱 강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뜻밖의 기회가 찾아오고 막혀있던 돈의 흐름이 열리며 재물이 쌓이는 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더라도 시간이 흐르면서 분명 변화가 느껴질 것입니다. 선생님들이 가는 길마다 풍요가 함께하길 바라며 원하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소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